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오늘 영상은 아드라실의 시련 삼십구 시즌, 그리고 제가 전설 슈를 이제 삼 초월을 시도하기 위한 음, 슈 조합, 이렇게 영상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일단 이번 주 아드라실 시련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진 않은데 백팔십 템을 안 맞추신 분들은 몸이 못 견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, 아직 백팔십을 찍었는데 백육십 대 템을 끼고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야, 세트옵 때문에. 근데 방어구 부분은 여러분들이 백팔십 제 노강 세트템이 훨씬 능력치가 좋아요. 그거 노강으로 껴도 스탯이 확 올라와서 잘 안 죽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주 힐링하시라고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캬, 진짜 아침부터 굉장히 상쾌한 기분으로 이번 주 아드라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개인전 쉬움입니다. 개인전 쉬움은 공격형 꺼내시고요. 여섯 시로 가세요. 여섯 시로 가시면은 선장이 있어요. 이 선장하고 옆에 있는 저 지원력까지 싹 다 잡아야 돼요. 그래서 이 선장을 기준으로 해서 때리시면 되는데, 방금 전에 그 총 쏘는 거 여기 보시면은 이거 피해 주셔야 됩니다. 기절이 있어요. 그 기록이 간당간당하신 분들만 이거 피해 주시고, 어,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하셔도 딱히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생기스하고 저기 보면 저 게러드가 저렇게 서 있는 거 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, 어, 조절을 해줘야 돼요. 원래대로라면은. 저는 기록이 아직 널널하기 때문에 이게 사십오 초까지예요. 그래서 기록이 널널하신 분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. 이러면 깔끔하게 클리어. 다음은 개인전 어려움입니다. 개인전 어려움은 여러분들이 여섯 시, 여섯 시에 가셔가지고 저기 있는 저 골렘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. 방어형 꺼내시고 저기 있는 저 골렘의 티파레인 저 친구랑 같이 때리면 되거든요. 같이 때려지니까 그거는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. 골렘이 좀 더 피통이 많게 느껴졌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이레스로 골렘 타격해주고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돌골렘 기준으로 때리시면 될 거다. 보면은 티파레인 피가 좀 더 낮은 게 보여요. 약점 속성인데도 불구하고, 예, 거의 비슷하게 죽죠. 그래서 별다른 패턴은 없고 얘네들이 혹시나 세지 않게끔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깔끔하게 클리어가 됩니다. 다음은 이 인 쉬움입니다. 이 인 쉬움은 여섯 시로 가셔서 공격형 꺼내시면 돼요. 여섯 시에 있는 이 마법사 포를 기준으로 때리시면 됩니다. 이 마법사 포를 기준으로 때리면은 다른 애들이 알아서 다 붙어요. 그냥 마법사 포를 기준으로 때리시면 되니까 그냥 여섯 시 가서 공격형 꺼내고 애들 모이면은 궁 써주세요. 그 소울링크 궁극기는 애들이 모이고 나서 써주시고 그 다음에 공격형으로 많이 때리시면 됩니다. 어차피 쿨이 돌아오기 전에 애들이 다시 죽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쓰셔도 상관없어요.
이러면 깔끔하게 클리어. 다음은 어려움 이 인이에요. 세 시로 지원형 꺼내시고 가세요. 여기는 지, 그, 저 대지를 기준으로 때리시면 돼요. 저 옆에 있는 공포의 거인까지 다 잡아야 되거든요. 근데 대지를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도건님이 방어력이 안 돼가지고 지금 피가 죽어가세요. 그래가지고 도망가셨는데 원래 여러분들 스펙, 그러니까 제대로 된 스펙이 됐으신 분들은 이 대지를 기준으로 둘 다 오른쪽으로 가서 때리시면은 이 골렘이 붙어요. 그 붙은 상태에서 때리시면 돼요. 붙은 상태에서 때리시고 이 데지르가 피가 어느 정도 까였다 하면은 방어용으로 바꿔서 이 공포의 거인이랑 같이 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공포 조심해 주시고요. 그래서 뭉쳐놓은 상태로 범위기를 같이 때려주셔야 돼요. 저 뒤에 있는 공포의 망령은 필요 없습니다. 무시하셔도 돼요. 이 친구도 공포 시리즈라서 공포 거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고, 이렇게 남은 두 마리 그 방어용으로 바꿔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잡으시면 깔끔하게 클리어. 이게 이제 금강호님하고 한 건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, 예, 뭉쳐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아까는 동원님이 백육십 제 템을 갖고 계셔가지고 몸이 안 되셔가지고 그런 거고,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같이 때리면 된다. 때리다가 피 좀 빠지고 이레스로 바꿔서 마저 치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레스로 바꿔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삼 인 쉬움입니다. 삼 인 쉬움 같은 경우에 지방공이 다 나와요. 그래서 일단 세 시로 가세요. 세 시로 가시면은 이 카리우스하고 티파레인하고 데지르 있는데, 이 카리우스는 알아서 쫓아오니까 데지르나 티파레인을 타겟으로 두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지원형 꺼내서 버프 받고 티파레인 먼저 치면서 같이 치는 걸 추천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원형을 끼고 티파레인 때리다가 이 카리우스 마지막에 남으니까 그 방어용으로 바꿔주시는 거. 지금도 이제 오른쪽으로 튀었는데 원래대로면 그냥 붙어서, 예, 이렇게 다시 맞춰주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방어용으로 바꿔서 잡으시면 돼요. 예, 살짝 늦게 바꾼 감이 있죠. 원래대로면 더 빨리 바꿔서 잡았어야 했다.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쉽게 클리어되는 스테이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어려움 삼 인이에요. 어려움 삼 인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에 있는 방어용으로 가시면 됩니다. 아홉 시로 가셔서 저 방어형 할례주를 치시면 돼요. 딴 거 다 무시하세요. 이 고대의 주인 할례줄만 잡으면 끝나는 스테이지에 나머지 다 더미입니다. 그래서 그냥 할례줄 찍고 그냥 다 잡으면 돼요. 할례줄 꼭 클릭해 주세요. 클릭해야지 소울링커가 다른 애를 안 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쳐서 마무리하면 아주 높은 기록을 가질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스펙 높으신 분들은 쉽게, 예, 랭킹을 차지할 수 있는 스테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드라실 삼십구 시즌이 끝이 났고요. 아, 이번 주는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는 없는 것 같고, 이제 슬슬 다 백팔십을 찍으셨을 텐데, 아이템, 예, 아직 세트 이 끼고 있으신 분들은 세트 삼으로 이렇게 노광으로 껴서 써도 되니까 그렇게 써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으셔야 될 거, 또 여기 이제 이벤트로 골드로 파는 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꼭 사주시고, 어, 얘네 둘 지금 팔고 있는데, 어, 사시면은 게임하기 좀 수월해진다 라는 거. 특히 이 데네로 지원 패키지는 꼭 사주세요. 굉장히 싼 거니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전설 슈 영상으로 넘어가고 오늘 아드라실 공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오늘 제가 할 거는 이 슈 다시 도전할 수 있어요. 어, 내가 운이 좋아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영롱한 태고얄 뽑기권에서 고대알이 나오고 하나는 제가 승급을 했어요. 승급을 해가지고 지금 고대알이 두 개인데 두 개면은 띄울 수 있을 것 같아. 한 개면은 솔직히 안 뜰 것 같은데 두 개는 뜰만하다고 생각하는 게 전에 쌓아놓은 게 꽤 되거든. 벌써 이십사 퍼센트야. 그 다음은 삼십 퍼센트란 말이지. 이거 띄울만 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. 그 전에 이제 재물로 써야 되니까 이 녀석을 재물로 쓰도록 하죠. 우리 오성권 뽑기 해가지고 이거 딱 실패한 다음에 지르면은 삼십 퍼센트 성공한다는 느낌으로 지르면 한 것 같거든. 삼십 퍼센트 성공하면은 딱 깔끔한데. 좋은 재물이었어요. 두 번 정도 더 시도해도 될 것 같아. 그치 그치. 이거 딱 실패하고 지르면 딱이야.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 딱 세 번만 실패하자. 한 번만 더 실패하면 딱이야. 이거 딱 실패하고 가겠습니다. 하... 더 이상 재물이 없어요? <laughs> 뜨겠죠. 이거 저 쉐도라 갖고 싶어요, 여러분들. 솔직히 이제 쉐도라 줄 때 됐거든? 이 노란 깃털 봐봐. 아, 너무 이쁘다. 새가 날아오르는 소리 딱 듣고 삼 초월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야! 음, 아니야. 아, 잘못됐어. 여러분들 이거 삼십 퍼센트 성공할 수 있을까? 이제 삼 초월 할 때 됐다. 마우스는 뗐습니다, 이미. 늦었어요. 매주 이렇게 지르는 것도 힘들다. 이제는 뜨자, 인간적으로. 띄울 때 됐어. 새가 날아오르는 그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! 뭐야! 뭐야, 이거! 올채야? 하하. 하하. 옵션도 쓰레기네.
아, 나 슈 옵션 바꿔야 되는데. 아, 여러분들 그래도 띄웠네요, 이거를. 올채가 둘이야. 아, 드디어 삼 초월 한다. 아, 아, 근데 옵션 너무 쓰레기여서 옵션 바꿔야 돼. 옵션이 아예, 아예 쓰레기 공이 없어, 아예. 와, 대박이다. 드디어 삼 초월로 올라갑니다. 야호! 브라보! 야, 이제, 이제, 씨, 남부럽지 않다. 드디어 삼 초월 찍었습니다. 이제 옵션만 바꾸면 돼요. 아, 이제 다음 주에 오 초월 쫄리나? 이야, 오랜만에 알찼다. 아, 드디어 삼 초월 했네. 진짜 뿌듯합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어서 삼 초월 하라고. 근데 이제 경치 언제 올리냐? 네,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